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편하고 재미있게 설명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오늘의 지식퀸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가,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과 함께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지식퀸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던이라는 필명으로 알려진 김장섭 씨의 사 차 산업혁명과 투자의 미래에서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식투자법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장섭 씨는 본인의 투자법을 강의하는 제이디 부자연구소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카페에서 자신의 투자 원칙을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페 앱에서 제이디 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찾을 수 있고요. 카페에 가입하면 이분의 글을 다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김장섭 씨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카페에 가입하라고 권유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거시경제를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는 이분의 식견이 나름 뛰어나다고 생각해서 가끔 방문해서 저도 글을 읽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주식 투자에 대한 책을 소개하고 이와 관련된 영상을 올린다고 주식 투자에 몰빵해야 한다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주식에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 주식에 투자하라는 거냐, 주식 투자하다가 망하면 책임질 거냐, 이런 댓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개인이 재테크, 즉 투자로 돈을 벌려면 부동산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으로 돈을 번 사례를 직접적으로도 경험했고 간접적으로도 많이 목격했거든요. 증거가 있는 셈이죠. 하지만 부동산에 집중하다 보면 세계 경제에 둔감해지기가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부동산이라는 것이 해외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죠. 거의 다 국내 부동산에 투자하기 때문에 세계 경제 이슈에 둔감해지기 쉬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아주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더라도 포트폴리오 중 일부는 공부 차원에서 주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유 자금으로 장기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요. 개인적으로 저도 주식에 일부 투자하고 있고 그중 해외 주식 비중은 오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세계 일 등주의 절반, 중국 내수주의 절반을 투자하고 있고요.
일 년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지만 십 년 그리고 이십 년을 바라보고 하는 투자이기 때문에 수익률에 그다지 연연해 하지는 않습니다. 다시 책 내용으로 돌아와서요. 김장섭 씨는 개인이 투자로 안정적으로 마음 편하게 돈을 벌려면 세계 일 등주에 장기 투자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장기적인 경제 전망을 비교적 어둡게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중후장대형 산업, 즉 철강이나 자동차, 정유, 조선 등의 산업으로 경제를 일으켰고 보호무역주의를 통해 다른 개도국처럼 선진국의 시장으로 전락하지 않고 중진국 대열에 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한국을 먹여 살려온 중후장대형 산업, 즉 중공업은 결국 대부분 중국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렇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과거 영국, 미국, 일본에서 차례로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입니다. 영국은 일본에게 조선산업을 빼앗겼고 미국은 철강, 자동차, 기타 제조업을 일본에 빼앗겼고 일본은 한국에게 전자산업과 조선산업을 빼앗겼죠. 그리고 이제는 중국이 한국으로부터 이러한 산업을 빼앗아갈 타이밍이라는 말이죠. 물론 한국은 제조업에 머물지 않고 인터넷과 통신산업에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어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옆에는 중국이라는 추격자가 있습니다. 과거 일본은 아날로그 산업의 지배자였습니다. 한국은 아날로그 기술을 가지고 경쟁하다가는 일본을 결코 뛰어넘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아날로그 산업을 놔두고 곧장 디지털 산업으로 뛰어들어가서 지금의 강력한 디지털 산업을 일구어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중국이 과거 한국의 정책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삼 차 산업을 놔두고 곧바로 사 차 산업에 뛰어들고 있는 것이죠. 국가가 주도하여 자율주행차, 모바일 산업, AI 산업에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중국을 견제하고 사 차 산업을 키워야 하는데 지금까지의 정부는 그 일을 잘 해내지 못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한국의 전망을 불투명하게 보고 있는 것이죠. 한국 자체의 전망뿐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제조업 자체의 전망도 그리 밝지 않다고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란 가상과 실물 세상, 온라인과 오프라인 세상이 연결, 융합되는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구글과 같은 인공지능 업체, 즉 AI 업체, 플랫폼을 갖고 있는 아마존과 같은 기업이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조업이라도 가상과 현실을 융합하는 사 차 산업혁명 산업에 필요한 소재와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이 앞으로 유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조업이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조업은 지금까지 이 차 산업혁명 그리고 삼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런데 개인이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앞으로 시장이 커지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업은 시장이 크게 성장하는 분야는 아닐 것이라는 것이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누가, 무엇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세상을 바꿀 것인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던 씨는 제일 먼저 음성혁명이 세상을 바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면 통역사가 필요 없는 세상이죠. 저도 여행할 때 파파고나 구글 번역기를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핵심은 사람과 기계 사이의 대화가 가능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조던 씨는 음성혁명으로 첫째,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없어질 것이고 그 다음 수순으로 앱을 만드는 기업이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플랫폼 기업이 네이버와 다음 카카오인데 이 두 기업의 전망이 그리 밝지만은 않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구글 때문입니다. 음성혁명, 즉 방대한 빅데이터로 인해 기계가 사람의 말을 인식하면서 언어 장벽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한국어로 운영되는 네이버와 다음이 국내 플랫폼 시장을 장악해 왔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구글에게 이 시장을 내주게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될까 싶기도 하지만 요즘 네이버 블로그가 유튜브에 밀려 점유율을 잃고 있는 것을 보면 완전히 터무니없는 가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구글이 네이버를 밀어내고 국내 일 위 플랫폼이 되면 구글은 수많은 독립 앱보다는 자체 개발한 앱을 더 밀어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텍스트로 정보를 검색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음성혁명이 진행되면 음성으로 정보를 검색할 것이라고 합니다. 플랫폼이라는 것이 강력한 지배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플랫폼을 사용하게 되면 거의 모든 서비스를 그 플랫폼에 의존하게 됩니다. 마치 카카오톡을, 카카오톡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카카오택시, 카카오페이를 사용하고 네이버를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를 사용하는 것처럼요. 앞으로는 제조업도 AI 기업의 처분에 목을 매는 상황이 도래할 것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추천해주지 않으면 아무리 상품이 좋아도 고객에게 도달하지 않으니까요. 두 번째는 자율주행차입니다. 우리는 자율주행차 하면 전기차, 수소차, 하이브리드카를 떠올리는데요. 사실 전기차나 수소차, 하이브리드카는 연료를 무엇으로 쓰느냐에 따라 구분되는 것이지 그 자체가 자율주행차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율주행차의 핵심은 에이아이고요. 다만 자율주행차는 기존의 석유가 아닌 대체에너지를 동력으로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우선 택시 운전사, 트럭 운전사의 직업이 대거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회사들이 백 년에 걸쳐 쌓아올린 엔진 기술이 하루아침에 쓸모없는 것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동안 자동차 산업은 진입 장벽이 높은 대표적인 산업으로 알려졌는데요. 그것은 설비 투자에 많은 돈이 들어가기도 하지만 엔진을 만드는 기술을 쉽게 확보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율주행차가 등장하면 에이아이가 핵심 기술이 되고 나머지는 부차적인 기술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즉, 부가가치가 크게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타격이 예상되는 산업은 석유회사와 산유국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자동차가 석유를 원료로 했기 때문에 석유산업과 자동차 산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자율주행차의 등장으로 그 연결고리가 드디어 끊어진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석유시대의 종말이 오는 것입니다. 물론 이 과정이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석유 시장을 지배하고 있고 최근에는 셰일가스라는 강력한 자원까지 손에 넣게 된 미국이 쉽게 에너지 산업의 주도권을 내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이죠. 해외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중국이 석유를 사용하지 않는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 산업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는 것도 바로 판을 바꾸어 버리겠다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아날로그 기술을 놔두고 바로 디지털 기술로 진입한 것이나 중국이 삼 차 산업을 놔두고 사 차 산업에 뛰어든 것과 비슷한 맥락이죠. 네, 여러분. 오늘 읽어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